자, 좀 쉬셨나요? 우리 아예 순서를 조금만 바꾸겠습니다. 책은 26쪽이고요. 기술역학부터 먼저 들어가서 이게 기본적인 걸 해주고 나면 그 다음에 조금 이해가 될 것 같아서. 자, 아까 제가 역학이 제일 처음 기술역학이라고 표현했고요. 기술역학은 말 그대로 기술하는 겁니다. 자, 근데 기술을 할 때 그냥 쭉 줄글로 쓰면 좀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좀 구분해서 좀 씁니다. 구분해서 쓰는데 어떻게 구분해서 쓰냐면 하나가 이제 인적 변수. 그죠? 그러니까 이 병을 갖고 있는 사람이 남자가 몇 명이야, 여자가 몇 명이야, 그리고 뭐 나이는 어떻게 됐어, 이렇게 쭉 기술하는 거죠. 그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시간적 변수가 있어요. 시간적 변수. 그래서 이게 좀 아무래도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거기 보시면 지역적 변수가 있을 거예요. 지역적 변수. 그 다음에 대부분 역학에서 요 세 가지를 좀 보기도 하는데 또 한 학자들은 아니야, 사회적 변수도 좀 신경 써야 돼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사회적 변수까지도 설명을 들어갈까 하는데 대부분의 역학에서는 인적 변수 안에 사회적 변수를 집어넣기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설명하기 편하게 좀 구분을 하겠습니다. 인적 변수는 아까 말한 대로 남자한테 많아, 여자한테 많아 이런 것들을 보는 건데 제 책에서는 이걸 조금 이렇게 통계한 내용을 좀 써봤습니다. 일단 책은 26쪽이고요. 자, 기술역학, 건강과 건강 관련 상황이 발생했을 때 있는 그대로의 상황을 기술하는 것이라고 표현했고요. 거기 이제 인적 변수, 동그라미 1번 보이시지? 그리고 옆에 27쪽에 가시면 2번에 지역적 변수, 그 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 3번에 시간적 변수, 그 다음에 뒤로 가시면 동그라미 4번 아래쪽입니다. 사회적 변수 크게 4개가 있고요. 이 중에서 인적 변수 들어가겠습니다. 이거는 다른 말로 생물학적 변수라고도 표현하는 거고요. 거기에 연령을 보세요. 자, 연령은 의료 이용과 연령은 U자형의 관계를 갖는다라고 했는데, 자, 요거죠. 이게 이제 그 질병 연령이라고 할까? 이게 연령으로 합시다. 연령이고 이게 질병이라고 하시면, 자, 나이가 우리 태어났을 때 어디서 태어나요? 병원에서 태어났잖아요. 그리고 무슨 예방접종만 하느라고 병원에 들락날락 거리거든요. 그래서 나이가 어렸을 때 병원의 혜택을 많이 봅니다. 그리고 이제 나이가 점점 젊어지면서 질병이 없어지게 되는 거고, 지금 여러분 상태가 여기죠. 그러니까 가장 병원을 잘 안 가는 상태. 그럼 여러분은 꼭 그래. 전 지금도 아파요. 그래도 평생 살면서 가장 안 아플 때가 지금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나이가 많아지면서 점점 이제 질병이 많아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특징적으로 하나 여기 약간 올라갑니다. 약간 볼록 올라가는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 이제 결혼해서 아기 낳으러 또 병원에 가잖아요. 그래서 요거 임신 출산으로 인해서 조금 더 올라가는 형태가 있다. 그래서 그냥 전형적으로 보시면 질병과 연령은 U자 관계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말이 거기 써 있을 거예요.
자, 보시면 B번 보세요. U자형 가설에 의하면 신생아 유아기 때는 높은 의료 이용을 보이다가 나이와 함께 이용량이 하락해서 10대 후반, 20대 초반에 가장 낮은 이용이 나타나고 20대 후반부터 나이와 함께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C번을 보시면 20대 후반과 30대 초반에 걸쳐서 조그만 돌출이 있는데 이거는 여성의 임신과 출산으로 인해서 의료 이용이 증가되기 때문이다 라고 표현한 거고요. 그리고 전체